저는 15년 다니던 회사에서 권고사직 당하고 지금은 아는 형님에게 아파트 배관공사 일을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도 작업복을 입고 새벽같이 일을 나갔지만 아내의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평소보다 일이 빨리 끝나 집에 일찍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처음 보는 남자 신발이 한 켤레 놓여 있더라고요. 온몸이 부르르 떨리면서 온갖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가니 욕실 쪽에서 물소리와 함께 남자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떨리는 손으로 욕실문을 확 열었습니다. 그때 아내가 하는말이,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어머, 깜짝이야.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아내가 쪼그려 앉아서 뭔가를 빨고 있더라고요. 여보, 지금 뭐 하는 거야? 분명 남자 목소리 들렸는데? 그러자 아내가
당신 옷이랑 신발 빨고 있는데 남자 목소리? 아, 이거 드라마 틀어놓은 거야.
스마트폰에서 드라마 소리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현관에 있던 신발도 그냥 운동화 신고 일하면 다친다고 튼튼한 안전화를 사놓은 거였어요. 얼마 전에 꼭 이 일을 해야 하냐며 눈물을 흘리던 아내가 어떻게든 가정을 돌보려는 저를 생각해서 몰래 새 신발까지 사놓은 거였어요.
아이그, 뭔 생각을 한 거야.
하고 웃으며 저를 안아주더라고요. 이런 아내에게 더 잘해야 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